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알입니다. 오늘도 저 부부가 찍고 있어요. 레알부부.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오늘은 제가 뭘 리뷰했느냐, 뭐냐 이거 세라젬.
세라젬.
여러분 아시죠? 장안의 화제 세라젬. 화제 아닌가? 뭐 아님 말고. <laughs> 아무튼 우리는 샀는데 이게 500만 원이나 해요. 근데 500만 원 가치가 있느냐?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. 와보세요. 지금 이거 어떻게 쓰냐면 잘 봐요.
장화 신었네.
이거 봐요, 이거. 이거 장화 아니다? 이거 다리 마사지 기계인데 여기 공기가 들어가서 다리를 막 조르는 거예요. 그리고 얘가 있잖아요. 이게 디자인 이렇게 생겼잖아요. 보세요. 침대 같지? 침대 같지? 이게 침대 옆에 두면 끝내준다? 왠 줄 아나? 왠 줄 아나?
마사지하고 올라가 자면 되잖아.
아니지. 둘이 부부싸움을 했지. 침대에서 부부싸움 했어. 그래서 열받아서 흥! 난 너하고 안 잘 거야. 근데 옆으로 탁 굴러 떨어지면 여기서 각방을 쓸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. 끝내주지. 그것만 해도 끝내주는데 마사지를 해주니까 그 화가 난 게 풀리는 거야. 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한테 사과도 안 하고. 근데 얘가 지가 알아서 풀어주는 거야. 근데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느냐? 있다. 갑자기? 맞아 아니야 부부?
맞아.
화났을 때 하면 어떻게 된다?
조금 마음이 편안해져.
다 잊어버리고 잠이 살살 오지.
어.
끝난다 그러면. 그래서 이게 구성이 이래요. 이게 뭐냐면 뱃살 떨기 이거 아시죠? 목욕탕 가면은, 응? 목욕탕 가면은 아줌마들 왜, 아줌마 저는 여탕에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아저씨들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. 그거. 그 다음에 이거 다리 마사지 보이시죠? 이거 세라젬 다리 마사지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등 마사지 해주는 부위인데 일단 제가 꼭 드려야 될 말씀이 있어요. 세라젬이랑 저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. 내 돈 다 주고 샀다. 내 돈 내산이다. 필요해서 샀다. 왜? 허리에 척추 그거 뭐 분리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샀는데 효과가 있느냐? 일단 제가 한 2달 썼어요. 효과가 있느냐? 있다.
요새 도수치료 안 가잖아.
도수치료 안 가지. 도수치료 한 번에 얼마인지 아세요 혹시? 아세요?
15만 원.
14만원, 15만원씩 하는데 얘는 500을 미리 도수치료를 땡겨 썼다 해도 되거든. 제가 이거 근데 또 시연은 해봐야 되잖아요. 이건 딱 써서 배에도 얹고 한번 보세요. 이거는 보여줘야 된다. 잘 보세요. 이거 딱 배에 얹고 자세한 거 뭐 쓰는 방법 이런 거는 사세요. 사면은 세라젬 직원이어서 자세히 알려준다. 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할 말 없다. 자, 이게 노래도 나오고요. 보세요. 음악 나오는 거 들리시죠? 빠라라. 그거 음악 안 중요하다. 부부 잘 봐라. 이거 보세요. 제 배가 덜덜 떨리죠?
덜덜덜덜덜덜. 이거 변비 있거나 뱃살 좀 있으신 분들 있죠? 아무 도움 안 된다. 아무 도움 안 되고 그냥 따뜻해요. 그러니까 배탈 났을 때 설사 마려울 때 있지. 그럴 때 이거 올려놓으면 따끈하게 설사가 덜 마렵다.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. 지금은 얘가 뭘 하는 중이냐면 제 척추를 스캐닝해요. 이게 우리 딸도 할 수 있다. 우리 딸 키가 130 얼마인데 비밀이거든. 비밀인데 130짜리도 이걸 쓸 수 있다. 그 다음에 지금 다리에 제가 공기를 안 넣었어요. 한번 넣어볼게요. 지금 뭐 소리 들리세요? 피쉬. 바람 새는 소리 들리시죠? 이게 효과가 일단 효과가 있다 없다?
있다.
있다. 그러니까 돈 있으면 살 거지.
사야지. 사야지.
다시 또 돈을 돌려줬어. 500만 원을 너한테.
사.
살 거야 안 살 거야?
사.
사지. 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건 뭐지? 바디프렌드. 아, 바디프렌드 관계자님 <laughs> 죄송한데 제가 바디프렌드 매장에 가서 이걸 해봤어요. 바디프렌드를. 근데 아, 좋죠. 당연히 좋아요. 좋고 다 좋은데 돈 비슷하다 얘랑. 근데 바디프렌드랑 이거 중에 뭐 살래? 뭐 살래?
누워서 할 수 있는 거.
이거 살 거야?
응.
돈 똑같거든요 여러분. 근데 아무튼 저는 바디프렌드 안 사요. 이거 사요. 누워서 하는 게 편하거든. 그리고 봐, 부피 어때요? 부피 크기.
작아요.
부피 작죠? 여자들 왜 또 중요하잖아. 인테리어 뭐, 나 뭐 인테리어 나 뭐 로봇 같이 생긴 바디프렌드 싫어요. 뭐 그러잖아 아줌마들. 그죠? 이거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. 침대 옆에 있으면. 내가 설명 안 해주면 친구들이 모른다 이게 뭔지. 니네 각방 쓰니? 니네 뭐 싸울 때 딴 침대에 자니? 이런 질문을 한다. 그때 야, 이거 500만 원 주고 산 마사지 기계야. 정신 차려. 한번 해볼래? 하고 시켜주잖아요. 산다. 그 다음날. 그 다음날 산다. 돈 있으면 산다. 돈 없지? 할부로 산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고요. 요거는 강추할게요. 그리고 여기서 헤어지시죠 우리 이만.
이거 뚱뚱해졌어.
자, 아, 다리 이거 뚱뚱해졌는데 여러분 이거 중요한 게 있어요. 다리 이거 5단계 저를 좀 비춰주시고요. 다리 이거 5단계 이상 하지 마세요. 다리 터져요. 혈관 터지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이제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이제 전 떠날게요. 바이.